안녕하세요. 순희네 중고차입니다. 오늘은요, 더뉴 QM6를 연비도 작게 LPG 차량으로 해서요, 보험 이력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혼자서 잘 관리한 차량 들고 나왔습니다. 이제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더뉴 QM6 2.0 LP LE 등급입니다. 적혀 있죠? 보험 이력 0원인 완전 무사고에 1인 소유니까 혼자서 잘 관리된 차량인 거고요. 옵션 풍부하대요. 살펴봐 드릴 거예요. 키도 2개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20년 6월 18일이고요. 주행거리는 63,540km입니다. 오토의 LPG고요. 검정색이네요. 자, 성능 점검 기록부 확인해 드릴게요. 검사 유효기간 26년 6월 17일까지 여유있게 남아 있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63,540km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이력 보시면 사고 이력은 없고요. 단순 수리 이력도 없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 불량, 미세 누유, 누유, 누수 체크된 곳 한 군데도 없고요. 차량 매입한 날짜는 7월 8일자고요. 성능 점검 보험료 98,230원입니다. 외관 상태 보시면 깔끔하죠? 검정색 광이 아직도 반짝거리고요. 앞에 범퍼, 본네트, 앞유리까지 뭐 돌방이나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라이트 상태도 깨끗합니다. 시그니처 마크 태풍의 눈도 눈에 확 들어오네요. 측면에서 보셔도 문콕, 단차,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되시고요. 트렁크 리드 범퍼 도장 상태도 깔끔합니다. 실내 상태 옵션사항 체크해드릴게요. 운전석 조수석 시트 상태 깔끔하고요. 그 아래쪽으로 전동 시트 확인되십니다. 이어서 뒷좌석까지 보시면 가죽 상태, 생활 흔적, 오염 위험 없이 깨끗하고요. 바닥 매트도 깔끔하게 잘 관리하셨네요. 핸들 가죽 컨디션 양호한 모습 확인되시고요. 자, 계기판상 주행거리가 63,547km입니다. 자, 기어 아래쪽으로 전자파킹 브레이크, 크루즈 컨트롤 확인되시고요. 자, 운전석 도어 트림 벗겨짐 없이 깨끗한 상태 확인되시네요. 자, 핸들 열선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S링크에 드라이빙 어시스트 들어가 있고요. 왼쪽 편으로 버튼 시동 확인되시고요. 그 아래쪽으로 운전석 조석 열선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도 확인되시네요. 내비 화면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도 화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도 확인되십니다. 트렁크 공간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셨고요. 공간이 되게 넓어요. 활용도가 많습니다. 엔진룸 상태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휠 컨디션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타이어 트레드도 양호한 상태 확인되시네요.
자, 여기까지 해서 제가 더뉴 QM6 2.0 LPG LE 등급으로요. 보험 이력도 0원인 완전 무사고에 혼자서 잘 관리했고요. 옵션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죠. 하이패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죠. 열선 들어가 있죠. 내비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S링크 들어가 있죠. 핸들 열선 들어가 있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죠. 웬만한 건 다 들어가 있는데 이 정도 금액에 이 옵션이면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네요. 자, 가장 중요한 건 차량 금액이겠죠. 제가 준비한 금액은요, 1,720만 원. 1,720만 원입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순희네 중고차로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다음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